시대순서 맞추기 퀴즈. 어느 게 더 먼저일까? 1번. 한글 창제 대 에펠탑 건설. 정답은 한글 창제. 2번. 피라미드 건설 대 공자 탄생. 정답은 피라미드 건설. 3번. 콜럼버스 항해 대 조선 건국. 정답은 조선 건국. 4번. 아이폰 1세대 출시 대 유튜브 서비스 시작. 정답은 유튜브 서비스 시작. 5번. 백투더퓨처 개봉 대 서울올림픽 개최. 정답은 백투더퓨처 개봉. 6번. 전기전구 발명 대 전화기 발명. 정답은 전화기 발명. 7번. 세종대왕 즉위 대 모나리자 제작. 정답은 세종대왕 즉위. 8번. 공룡 멸종 대 인류 등장. 정답은 공룡 멸종. 9번. 스타벅스 1호점 개장 대 마이크로소프트 창업. 정답은 스타벅스 1호점 개장. 10번. 갑신정변 대 에디슨 영화 카메라 발명. 정답은 갑신정변. 11번. 미니언즈 첫 등장 대 페이스북 공개 서비스. 정답은 페이스북. 12번. BTS 데뷔 대 인스타그램 출시. 정답은 인스타그램 출시. 13번. 전두환 대통령 취임 대 테트리스 게임 출시. 정답은 전두환 취임. 14번. 노트북 최초 출시 대 인터넷 등장. 정답은 노트북 최초 출시. 15번. 이순신 탄생 대 셰익스피어 출생. 정답은 이순신 탄생. 여러분 많이 맞췄나요? 구독하고 다음 문제도 풀어보세요.